와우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즐거운 마술 시간. 와우. 오늘은 저희 두 남매가 같이 할 겁니다. 자, 먼저 힌트 보러 가시죠. 아, 오늘은 무슨 마술 힌트일까? 넌 알아?
나 말이야?
난 무슨 마술?
나는 너무 기억이 안 나. 옛날에 말씀해 주셨는데 너무 기억이 안 난단 말이야.
그 마술 원리를 너무 궁금할 것 같아.
그러게.
아무래도 나는 그 볼펜 공중만 마술이 뭐가 안에 뭐가 손에 숨기고 있을 것 같은데?
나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.
와, 먼저 네임펜 고무줄이 필요해요.
오, 근데 왜 고무줄이 필요한가요?
그거는 볼펜이 뜨는 연출을 하기 위해서지요. 자, 일단 볼펜 고무줄 준비하셨죠?
아, 네!
일단 볼펜을 아무 손에다가 올려주세요. 전 오른손에다가 하겠습니다.
저는 왼손에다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일단 고무줄을 넣을 거예요. 자, 다시 고무줄을 넣어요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자세히 보셔야 돼요. 요 고무줄 있죠? 이거를 X자로 만드는 거예요.
엄청 어렵네요.
자, 다시 한 번 더. 이 고무줄을 X자로 만들어요. 그 다음에 이 X자에 구멍 있죠?
네.
이걸 다시 위에서 슉 내려와요. 그리고 그걸 다시 반복해요.
아.
줄을 내리고 X자로 이 구멍을 여기다 씹어 넣는다. 여기 있는 줄이 세 개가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가 있어야 돼요.
저는 4개가 있는데요?
그럼 다시 하면 됩니다.
이제 3개 생겼네.
자, 이제 이걸 여기 큰 줄 있죠?
<laughs>
아무 줄이나 해도 돼요. 요 줄에도 되고, 요 줄에도 되고. 전 맨 마지막에 있는 줄을 하겠습니다.
저는
요거를 손가락에 이렇게 끼워 넣어요. 이렇게 끼워 넣으면 안 돼요. 자, 보실래요? 고무줄이 이 사이 보이죠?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고무줄이 사이로 안 보이게. 안 보이게. 요렇게.
이렇게 아시겠죠? 자, 이거를 들고 있다가 시작하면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하고 시작하면 진짜 볼펜이 하늘에 뜨는 것 같아요.
네. 오, 저도 그렇네요.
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딱딱 하고 끝내신 것보단 그걸 꺼내서 말짱하다는 거를 증거하다는, 네, 이런 연출도 가능합니다.
질문 있습니다.
자, 무엇인데요?
혹시 거기 이 네임펜을 다시 빼서 보여줄 때 혹시 고무줄이 갑자기 보이면 어떡하죠?
보이면 안 돼요. 여기 손에 고무줄이 안 보이게 한 다음에 바로 주머니에 두 손을 넣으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연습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
연습을 많이
박사님, 보여드릴 게 있어요.
무엇이니?
자, 이 손에 볼펜 있죠?
그래.
이게 종종 뜹니다. 와, 떠요, 떠요.
우와, 넌 대단하구나.
네, 그 유튜브에서 배운 거예요. 아이매직이라고 정말 마술 정말 좋은 거예요.
아이매직? 오, 선생님도 배워했구나. 고맙다.
자, 이 네임펜은 제가 가져왔습니다. 이거 모자 돌아갔네?
<laughs> 웃기네.
그러면 이걸 메고 하늘로 날아가자.
사진 찍어줄게. 아, 얘들아.